자, 오늘은 이구공 삼이공 아이 이바디예요. 삼이공 아이 계기판을 한번 교체해 봅니다. 먼저 계기판 교체할 때, 아, 뭐 물건을 사야겠죠. 당연히 계기판, 계기판 그 알리에서 맞는 전자 계기판을 샀고요. 계기판을 사면 드라이버 같이 줍니다. 드라이버 여기에 나사가 두 개가 있어요. 아, 이쪽에 나사선 보이면, 아, 저쪽에서 같이 들어있는 기기로, 아, 이렇게 빼시면 나옵니다. 그리고 이거를 잡아 빼면 나와요. 아, 이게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옆에, 옆에 이걸 내리면 운전대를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내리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를 이제 뺍니다. 이거는 잠깐 두 손으로 해야 돼서, 네, 이렇게 빼면 되죠. 그리고 요게 있는데 요걸 뺄 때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이렇게 꽂혀 있단 말이에요. 요거를 여기 보시면 여기를 눌러서 눌러서 요걸 내리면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탁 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다음 것 달아볼게요. 이제 새 거를 샀습니다. 새 거 제품을 사면, 자, 이렇게 커버 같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배선, 배선 같이 있고요. 뭐 이제 설명서, 설명서는 뭐 필요 없고, 디스플레이 여기 있습니다. 요거 저기다 다시 넣으면 돼요. 예. 이것도 두 손으로 해야 돼서 잠깐 끄고 갑니다. 자, 교체한 영상입니다. 자, 기존 거 이렇게 돼 있고요.
사용은 이 버튼은 이제 안 먹어요. 요거 요거는 이제 안 먹고, 요 비씨 버튼, 아, 비씨 버튼을 눌러서 하면, 눌러서 하는 겁니다. 눌러서 이제 눌러서 하면 이렇게 바뀌어요. 어, 설정할 수 있고, 누르다가 내가 설정하고 싶은 게 들어있으면 누르고 있으면 돼요. 비씨 버튼을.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다가 또 설정하고 싶은 거 있으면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. 이렇게 설정하는 거예요. 여기까지. 가격은 통관비 해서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어요. 계기판 오십만 원 정도 듭니다. 감사합니다.